빨리 먹어, 니도. 이 새끼야. 야, 너네 둘은 왜 안 먹고 버티고 있냐, 이렇게. 아유. 아, 씁쓸하네. 멍군아. 멍군이 맞니? 잘 나오네, 이제. <laughs> 어? <laughs> 야, 이 녀석아. 행운아. 먹어. 나나. 이리 와, 행운아. 밥 먹어. 야! 행운아. 이리 와, 밥 먹어. 잘 먹고 있어? 나나. 아이고, 다 먹었네. 다 먹었지? <laughs> 아이고, 싹싹 먹었네. 멀리 나가지 마. 애들 좀 그만 패고, 이 녀석아. 잘 놀고 있어. 까미야. 까미. 까미. 너 왜 거기 가 있어, 이 녀석아? 응? 마중도 안 나오고 빠져가지고. <laughs> 귀에 흙은 묻혀가지고 또 뭘 하고 또 다니길래. 나가자. 가자.
아이고, 다리야. 가자. 잘 잤어? 뭐 하길래 귀에 흙을 묻혀서 다니나? 어? 야, 뭘 하고 다니시길래 귀에 흙이 묻었지? 어이, 이 녀석아. 당근도 좀 얌전히 좀 있어. 싸돌아치지 말고. 응? 귀에 흙이 왜 묻었지? <laughs> 뭐라고 다니길래. 유자랑 싸웠니? 아이고, 오늘도 물이 얼었네. 밥 먹어. 왜? 춥다, 추워. 왜 입맛이 없어? 얌전히 먹고 있어. 이 영역을 잘 지켜야지. 응? 강이야. 몽군이한테 뺏겨, 그러다가 또. 잘 지키고 있어. 유자야. 아유, 아유, 추운데. 가자. 아유, 춥다. <laughs> 가야지. 밥 먹으러. 갈까? 따라와. 빨리 가자. 밥은 먹었나? 먹었네. 들어와. <laughs> 거기요? 거기 아닌데? 아유, 춥다. 잘 찾아오고 있어? 아유, 금방 먹어치우네. 들어가, 집에. 내일 또 먹자. 다 먹고 없네, 이제. 나나! 나나야! 이리 와! 빨리 와! 야, 이 녀석아.
빨리 와. 야구 가지고 큰일 났네. 갈수록 약어지는데 거기서 이제 기다리는 거요? <laughs> 나와야지, 아빠 부르면. 아가 갈수록 약어지는데 이제 거기서 기다리는 거요? <laughs> 나나야. 오늘도 따뜻한데 안 나와, 이 녀석아. 나와야지. 따뜻할 때면 나와. 숨어봐. 나나. 잘 먹네. 하는 거야? 아이고. <laughs> 나나 일찍 들어가. 내일 또 나와. 응? 응. 들어가요. 나나야. 어. 눈은 많이 좋아지긴 한 것 같다. 들어가, 아빠도 간다. 그래, 내일 또 보자.